바퀴가 없는데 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운데요?
오늘 비도 많이 오고 너무 춥네요. 네.
봄인 줄 알았는데 다시 약간 겨울 오는 느낌? 근데 저희 오늘 여의도 아니고 판교로 오라고 하셨잖아요. 어디 갔는지 아세요?
사실 저도 모릅니다.
아, <laughs> 여기 앞에 <laughs> 저희 찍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는 건가요?
그거에 대한 키워드를 드릴게요. 한번 두 분이서 유추를 한번 해보세요.
아, 저희가 맞추는 거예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뭐지? 뭐 감이 잡히세요?
청소기인데 자율주행하고 점유율 1위다.
네.
혹시 에브리봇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 에브리봇 상호가 보이거든요.
오.
바로 열려 있습니다. 마치 뭔가 준비된 것처럼.
지금 <laughs> 저기, 저 로봇 청소기 보이는데?
네. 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로봇 청소기들 있네.
네, 여기 이 로봇. 야, 에브리봇 하면 이 물걸레 청소기죠.
이야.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혹시 누구세요?
경영지원부의 조자영 부장이라고 합니다.
아, 와,
여기 이렇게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은 최근에 굉장히 핫했잖아요.
아, 저희 핫했죠.
아,
앞으로 더 핫해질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로봇 청소기만 저는 되게 유명한 줄 알았는데 여기 보니까 서빙 로봇도 있고 뭔가 제품군이 좀 다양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저희가 사실은 탐방이나 이제 시장에다가 제일 안타까운 부분이 그거예요.
음.
저희가 갖고 있는 메인 핵심 기술은 자율주행하는 기술이고요.
아,
이런 자율주행하는 이동 기술을 베이스로 해서 사실 기업은 실적을 또 내야 되잖아요.
음,
수익을 창출을 해내야 되니까 그걸 이제 제품으로 출시를 했을 때 시장에 보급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단추를 저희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출시된 게 청소 로봇.
네. 음. 아, 요렇게.
이제 세계 최초로 바퀴가 없이 회전판의 회전력만으로도 자율주행하는 이동 기술을 저희가 개발을 해내서 이제 물걸레 청소 로봇을 저희가 출시를 했고요.
오, 네. 그러네. 진짜 바퀴가 없네.
근데 이게 바퀴가 없는 게 어떤 장점이 있나요?
바퀴가 없이도 자율주행을 하다 보니까 제품 무게의 100% 힘을 바닥에다가 전달을 하게 되고요.
네.
그러다 보니 시장에 나와 있는 어떤 제품들보다도 월등히 강한 청소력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약간 밀착돼서 청소를 할 수가 있으니까 중요한 거네요.
네.
그럼 다른 로봇 청소 기업도 지금 바퀴가 없는 추세인가요? 아니면
바퀴가 없이 출시한 청소 로봇은 압도적 1위는 에브리봇입니다.
있긴 하지만 압도적 1위는 우리다.
그렇죠.
근데 탐난다.
네, 갑자기 갖고 싶어지는 이런.
어.
그러면은 다른 제품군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는 자율주행 그 무빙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출시를 했던 게 서빙 로봇입니다.
오.
이게 서빙 트레이를 얹게 된 거고요.
네.
저희가 이제 얘기를 드리는 게 에브리봇은 자율주행 하부체의 그 기술을 고도화를 시키고 있는 기업인 거고, 여기 이제 상부에다가 서빙 트레이를 얹게 되면 서빙 로봇이고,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만약에 얹게 되면은 안내 로봇이다.
아,
저희가 네 시장에다가 얘기를 했어요. 아, 이거 고민인데?
얘기해 주시죠.
그런 거 얘기해 주시죠, 그냥.
<laughs> 네.
예.
공기를 깨끗하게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기술 제품을 저희가 출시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결국은 사람들이 돈 주고 살 만한 로봇을 우리는 개발을 해내야 된다. 이게 저희 회사의 뿌리 깊은 아이덴티티.
아까 말하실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셨던 게 공기청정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야도 앞으로는 좀 확대된다고 보면 되는 거네요.
네, 시장에 대해서는 좀 더 열려 있다고 보고는 있는데요. 시간은 좀 걸릴 수 있다.
<laughs>
약간 영업 쪽이라고 들었어요.
네네.
잘 팔립니까? 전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합니다. 네.
기존 이제 판매 실적만 놓고 본다면 작년 말 기준으로 했었을 때 저희가 총 100만 대, 100만 대 넘게 이제 판매를 로봇 청소기 제품 전체에 했었을 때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와.
향후에 그 부분을 볼륨을 좀 더 키우기 위해서 다양한 제품군들뿐만 아니라 상품군들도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대중성이라고 하면은 물론 가격 메리트도 되게 중요하지만 어쨌든 이 두 가지의 기술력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안 놓치셨겠죠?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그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제조가 아니라 그냥 국내 유통들만 하는 그런 회사라고 말씀드린다면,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ODM 제품, 그러니까 저희가 개발에 직접 참여를 하고 그 제품들에 대한 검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마친 후에 고객들한테 찾아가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분명히 가지고 있고 기술적인 부분들도 놓치지 않고 고객들한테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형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식하시나요?
가정이 따로 있다 보니까 물론 저도 비자금을 따로 만들기는 해야 하지만 아직까지는 <laughs>
이거 나가도 되는 건가요? <laughs> 오, 차장님 그럼 지금 시연 준비하고 계시는 거세요?
네. 저희 물걸레 로봇 청소기.
제가 보니까 고양이 발자국.
네, 맞습니다.
강아지.
강아지인가요?
<laughs>
자동 청소를 시작합니다.
오.
그냥 가진 않아요.
오,
예. 한 바퀴 도네요, 또?
네, 맞습니다. 저희가
아.
아,
청소력 강화를 위해서
오.
그러니까
지나간 길은 다 지워졌어.
기기의 크기 때문에 지금 못 지운 부분이 생겼지, 다 지워지긴 지워졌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제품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길에서 있다가 또 스핀해가지고 돌아오면서 여기 남은 부분도 다 닦아내겠네요.
네, 맞습니다. 청소 모드가 자동 청소 모드를 구현했었을 때 여기 보시면 꼼꼼 청소도 있고 엣지 청소도 있고 집중 청소도 있고 이 청소 모드들이 다 이 자동 청소 중간중간에 구현이 되면서 남긴 부분 없이 꼼꼼히 다 닦아주는 그런 이제 청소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모드가 굉장히 다양하다.
이거 혹시 한번 지금 눌러보면 엣지 청소를 할까요?
네.
엣지 청소를 시작합니다.
눌렀습니다.
오, 진짜 벽면으로 간다.
오, 이게 벽인지 인식을 하네요.
오,
다양한 센서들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벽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벽면을 따라 청소를 하는 그런 기능이 엣지 청소 기능입니다.
와. 그럼 여기가 R&D 부서인가요?
네, 저희가 이쪽 공간을 전체 다 R&D가 쓰고 있고 에브리봇
와, 근데 사실 R&D 부서라고 하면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 안 해봤거든요. 되게 소규모 인원이 있잖아요, 보통은.
네.
근데 인원이 엄청 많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에브리봇은 실체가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있다.
개발팀의 연구원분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어디 가시는데?
도망가시는 것 같긴 한데, 예.
네, 저는 소프트웨어 개발팀의 백인철 책임이라고 합니다. 다른 제품 보셨겠지만 저희 지금 개발 중이고 지금 상반기에 출시된 것 중에서 특별한 포인트 하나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진짜 핵심.
하나만 보여주실 건가요?
네, 하나만 보여줄게요. 집안의 구형 가옥에서 문턱이 있을 때 넘지를 못했어요.
오!
저희는 바퀴가 없는 제품이에요. 바퀴가 없는데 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들썩들썩거리는데? 오, 근데 되게 스무스하게 넘어가네요.
또 넘네요? 네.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살짝 든다는 게 그냥 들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로봇이 들리면서 우리가 지도를 그릴 때 라이다 센서 같은 것들이 있어요.
네. 네.
그게 마구 흔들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엄청난 노이즈가 발생하거든요. 네, 그런 걸 다 해결한 겁니다.
사실 이제 저는 문과라서 <laughs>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
네. 네.
근데 엄청난 기술력이라는 거죠, 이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마구 흔들리는데도 지도가 흐트러지지 않고 자기 위치를 찾고 있다. 이게 기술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문턱도 사실 종류별로 다르잖아요. 이게 한 어느 정도까지 높이 올라가서 넘어가는 건가요?
지금 현재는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게 20mm예요. 20mm라고 <laughs> 하는 것은 대한민국 평균 가구의 문턱 높이를 저희가 산출한 높이입니다. 네.
이런 아이디어 누가 내신 걸까요?
저희 센터장님이 한번 도전해보자 해서 너무 힘들 것 같은데 하게 됐습니다. <laughs>
혹시 직접 사용하고 계시나요? 로봇 청소기?
당연히 사용하고 있고요. 근데 자사 제품을 좀 쓰게 됐어요.
네.
이유는 당연히 회사에서 지급을 해줘서.
아, 공짜로?
네.
<laughs> 아까 어떤 분은 사셨던데?
<laughs>
반신반의하면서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네.
실체가 있는 기술들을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AI 융합기술연구소에서 출시한 세계 최초로, 네,
오, 세계 최초. <laughs>
그런 거 좋습니다.
제스처 인식, 그럼요.
세계 최초.
세계 최초.
그런 수식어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업계 최초.
그러면은 어떤 거 지금 저희한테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 세계 또 최초라고.
저희가 세계 최초로 제스처 인식을 통해서 손을 식당에서 들었을 때 이제 종업원이 호출되는 그런 그 시나리오적인 그런 경험을 저희가 AI로 구현을 했거든요.
네.
좀 특별하게 오늘 음료수를 마셔볼 건데 지금 제가 이렇게 손을 들면서 워키야 음료수 줄래?
네. 네.
이렇게 손을 들면은 호출이 됐습니다.
저 호출됐다.
네, 호출이 되면은 이제 AI가 저희 위치를 정확하게 인식해서
네.
네.
로봇한테 정보를 주거든요. 그러면 로봇이 저희 위치로 정확하게 와서
오.
그럼 얘가 워키군요.
음료수를 줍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음료수를 이렇게, 아, 그럼 제스처를 인식을 하고 이렇게 오는 거네요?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워키야. 인식됐다.
네네.
그러면 곧 이제 저한테 오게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오. 오, 와, 이렇게.
왔다.
아, 또 이렇게 막 거칠게 가지 않아요.
오.
보니까 동선이
그러면은 저희가 사실 어떻게 식당에 가게 되면은 뭐 이렇게 손으로만 부르는 게 아니라 뭐 사장님, 뭐 이모님 이렇게 부르게 되잖아요. 그런 음성도 좀 인식을 하나요, 워키가?
저희가 음성을 통해서 로봇이 뭔가 동작하는 기술은 이미 개발이 완료돼서 현재 기술 검증 단계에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는 거기에 더 나가서 지금 로봇에게 음성 명령을 한 사용자가 뭐 종업원인지 아니면 뭐 사장님인지 아니면 식당에 있는 손님인지를 구분하는 화자 인식 기술도 저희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통합적인 음성인식 기술들이 서빙 로봇에 탑재가 된다면 예를 들어 누군가가 로봇한테 명령을 내렸을 때 이 명령이 사장님이 내린 명령인지 아니면 손님이 내린 명령인지에 따라서 다르게 행동을 할 수가 있겠죠.
아.
만약에 동시에 부른다면 누구한테 올까?
아. 대리님이 외쳐주시면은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한번 손 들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1번 테이블이 이기셨습니다.
오, 그럼 저 먼저 오는 건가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지금 이제 화면에서 인식이 되고 그다음에 워키한테 전달이 돼서 저한테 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먼저 서비스를 하고 지금은 음료가 없지만 음료를 뭔가 서빙했다고 가정을 하고 여기서 이제 2등으로 가셨던 2번 테이블로 가서 서비스를 해주게 됩니다.
해서 네, 또 이렇게 내려놓고
갔다가 저한테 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손을 0.1초 늦게 드셨습니다.
그 제스처 인식 기술이 어떤 사람의 구분 없이 다 가능한 거라고 보면 될까요?
네, 구분 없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희가 빅데이터 기반으로 학습된 딥러닝 기반의 모델을 사용했기 때문에 남녀노소 불문하고 그리고 사람이 어떤 옷을 입고 있던지 모두 다 인식이 가능합니다.
얼핏 저희가 밖에서 되게 높은 분이시라고 들었는데.
아, 높은 분은 아니고요.
네.
그 에브리봇에서 R&D 센터가 있거든요.
네, 아까 저희도 갔다 왔어요.
예. 네네, 거기 센터장을 맡고 있는 이동훈이라고 합니다.
보니까 이 다른 회사들과의 차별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기술들 개발하는 과정이 좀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네네. 일단은 지금 뭐 3스핀 이걸 보시고 오셨을 텐데 굉장히 풀어야 될 숙제가 너무 많았어요.
네. 음.
그래서 그거를 풀다 보니까 이제 연구원들이 많이 고생을 했는데 기술적으로도 저희가 굉장히 성숙하게 된 점도 많고 이제 이동하는 로봇에 대해서는 연구원들이 다 자신감을 뿜뿜 가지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래서 좋은 결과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그게 6월에 출시가 되는데 시장에서도 좋은 반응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기술력은 이미 좀 많이 완성이 됐다라고 보면 되는데 좀 도전하고 있는 과제가 또 있을 것 같거든요. 그만큼.
저는 로봇을 개발할 때 지금 3A라고 많이 하는데요. A는 AI, 그 다음에 액추에이터, 그 다음에가 어플리케이션, 예, 소프트웨어죠.
그럼 어떻게 보면 종합적인 로봇 회사라고 느껴지거든요.
로봇 맞아요. 종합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A부터 Z까지 다 만들었다면 왜 굳이 싸게 만들 수 있고 남들이 잘할 수 있는 것들을 굳이 우리가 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
협력해서 그쪽에서 그건 하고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 아까 말씀드린 3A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액추에이터라고 말씀드리면 가장 간단한 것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보신 것 중에 아까 이렇게 올리는 거 있잖아요.
아, 턱 올라가는 거.
네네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또 제어하기 위해서는 뭐 일반 제어 알고리즘 들어가지만 그 제어하는데도 약간 좀 학습된 AI가 들어갑니다. AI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챗 GPT, 뭐 사람과 이렇게 인터랙션, 그리고 뭐 이런 게 뭔지 알아내는 거, 이런 것만 AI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뭐냐면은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이고, 뭐 여자네, 뭐 남자네, 사람이네, 저 사람이 뭐 하고 있네, 넘어졌네, 슬프네, 이런 쪽으로 이제 확장을 해야 되고, sensing 부분은.
그러면은 궁금한 게 사실 에브리봇이 지금 선보이는 그런 제품들은 다 서비스 로봇에 한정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좀 확장이 되는 걸까요?
그렇죠. 지금 정확하게 보셨는데 저희가 지금 올해 지금 연구소에서 지금 로봇 플랫폼 하나를 만들고 있어요. 어디에도 변형돼서 사용될 수 있는 기술이 집합된 소프트웨어 구조, 그 다음에 그런 액추에이터들이 들어간, 그러니까 이 형체가 하나인데 거기다 이렇게 붙인 조립하는 게 아니고요. 이 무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빨리빨리 적용될 수 있도록 갖추는 게 올해 또 다른 목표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우리한테 상용화가 언제 될 것인가 이런 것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예, 일단은 올해는 아마 그 모태가 되는 베이스 기술을 이제 확보하는 게 목표고요. 거기에 이제 내년부터 이제 시장에 따라서 실제 개발을 통해서 이 기술을 넣어서 이제 상품화하는 그런 스케줄입니다.
그러면 빠르면 내년에도 만나볼 수 있다.
네네. 예, 그렇죠.
에브리봇의 AI는 어떤 건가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떤 환경을 잘 인식한다. 지금 앞에 카메라 찍고 계시지만 그냥 저분을 그냥 뭐 물체로 볼 수도 있고 남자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체형까지도 볼 수 있고, 아, 지금 굉장히 힘들어 하신다. 여기까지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도 있고.
네.
근데 저희는 이제 끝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저 사람의 현재 상태. 지금 아까 제스처 인식도 가기 위한 하나의 단계예요. 두 번째는 행동에 관한 겁니다. 그러니까 로봇은 인식하고 sensing하고 그 상황에 맞게 판단해서 행동하는 그거까지 저희는 AI로 보고 있고, 이 두 가지 측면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이 사고하는 것까지 가는 게 AI다라고.
맞아요. 예, 예.
에브리봇의 미래 비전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이 회사가 일류 기업이 될 수 있도록 가치 창출이랑 매출 증대에 힘쓰는 거죠. 저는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저도 이제 여러 찾아보고 했을 때 제품도 잘 만들고, 일단 요 two spin이랑 쓰리 스핀부터가 혁신이었어요. 아시겠지만은 바퀴 없이 구동한다는 게 잘 닦이죠.
맞아. 너무 신기하더라고.
사람이 닦는 것처럼.
그러면은 에브리봇 로봇 청소기 쓰고 계신가요?
네, 제 돈 주고 다 샀습니다. 입사 전에.
음.
그 회사를 이제 가보려면 그 회사 제품을 일단 써봐야 되잖아요. 그것만 믿고 잘 만든 회사네. 그러고 나도 안 보고 그냥 왔으면 와서 봤더니 이게 막 아니면 어떡해요. 그래서 좀 써봤습니다. 뜯어도 봤어요. 또 어떻게 잘 만들었나 못 만들었나. 저는 엔지니어 출신이니까. 네.
그럼 앞으로 이제 로봇 기업으로서의 어떤 자신감이 있으신 겁니까?
아, 자신감이요?
네.
아, 당연히 있죠. 그거 하려고 여기 제가 도전하려고 왔는데요. 세계 최고가 될 겁니다.
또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아, 저희 회사 제품 사셨나요?
어떻게 싸게. <laughs>
부사장님께 좀 잘 말씀드려보시면. <laughs>
다들 에브리봇 하면 이제 딱 떠오르는 생각이 물걸레 로봇 청소기 전문회사로만 이제 많이 각인을 하고 있죠. 물론 그게 이제 오늘날의 에브리봇이 있게 했던 큰 동력이긴 해요. 아무도 시도하지 않았던 한국 사용 문화에 적합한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도입했다라는 게 굉장히 성공 요인이었고 그것으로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죠.
네.
그래서 에브리봇 보신 그대로 이제 홈 서비스 로봇 전문 회사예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거기 홈자도 떼야죠. 서비스 로봇 전문 회사로 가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가장 최우선적으로 하는 것은 역시 사람이죠. 그런 핵심 인재를 확보하는데 최우선을 좀 두고 있습니다.
좀 사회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좀 이끌고 싶으신지도 궁금하거든요.
첫째는 이제 실버라는 개념이고요.
네.
둘째는 키즈, 세 번째는 펫이죠. 이미 뭐 언론 보도를 보면 70대 이상이 20대를 앞섰다고 하잖아요, 숫자가.
맞아요.
그다음 최근에는 뭐 프리미엄 제품의 구입률을 놓고 본다고 한다면 60대가 1위래요. 그런 실버층에 맞는 다양한 로봇 서비스 제품들, 그다음에 귀하디 귀한 키즈를 위한 어떤 키즈 서비스용 로봇, 이런 쪽으로 지속적으로 사업을 확대해가는 것이 저희들의 앞으로의 큰 목표고요.
네.
그래서 그동안 그 에브리봇에 대해서는 관심도랄까 이런 부분들이 타 업체에 대해서는 좀 일부 저평가되었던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봅니다. 어찌 보면 저희들의 업무 속도, 스피드의 문제였다고 봐요. 생각은 많이 있었으나 실제 그런 부분들을 구현하는데 좀 더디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빠른 속도로 좀 변화를 만들어내서 다양한 제품들, 다양한 서비스, 그리고 신뢰할 만한 어떤 그런 외부의 협업, 이런 것들이 좀 더 가시화된다고 한다면 에브리봇을 바라보는 그 고객들의 가치도 많이 달라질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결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꼭 만지고 가셔야 돼요.
뭐네요? 이거 뭐예요?
저희 에브리봇 상징, 돌두꺼비상. 이거 만지면은 부자 된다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반질반질하시고
아, 그래요? <laughs> 아이고, <laughs> 다들 큰 것만 만지시나 본데?
다들.